단원을 한번 라는 걸 한번 알아볼 건데, 자, 우리 가장 먼저 설탕물을 만들 거야. 설탕물을 만들려면 필요한 게 뭐야? 그치. 제일 먼저 필요한 게 설탕이 필요할 거야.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하지? 그치. 설탕물을 만들 거야. 이건 간단하잖아. 그래서 이걸 잘 섞었어. 그래서 뭐가 된 거야? 그치. 그래서 우리가 설탕물을 만드는 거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자, 뭐 설탕일 수도 있고 소금일 수도 있지. 우리가 이런 걸 액체를 만드는데 이렇게 섞는 과정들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그냥 이건 설탕이에요, 이건 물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참 좋겠지. 근데 얘네들도 다 용어가 있죠. <laughs> 우리가 자, 그럼 설탕은 뭐야? 물질인데 어떠한 물질이잖아. 그치? 근데 얘는 물에 의해서 어떤 물질이야? 어떻게 되는 거야? 물 때문에 설탕은 녹는 물질이 되는 거지. 녹아서 설탕물을 만드는데 참여하는 물질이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녹는 물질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물은 뭐야? 설탕을 그치? 녹이는 물질이 되겠지. 그래서 이것들을 우리가 잘 섞어서 설탕물을 만드는데, 자, 그럼 이 녹는 물질을 우리가 용어가 있죠. 뭘까요? 배웠으니까. 그치? 얘를 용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거 시험에 이렇게 단어가 나오기 때문에 이 단어는 꼭 기억을 해야 돼. 자, 그러면 녹이는 물질은 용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잘 섞어서 우리가 설탕물을 만들었잖아. 얘는 우리가 뭐라고 하지? 설탕물, 용액. 용액이라고 들어봤지? 용액이라고 들어봤을 것 같고, 이렇게 잘 섞은 거를 섞어서 나온 결과물을 우리는 용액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미 진도는 학교에서 다 용해도 나갔을 거야. 그럼 도대체 이 용해라는 말은 언제 쓰는 거야? 라고 얘기하면 언제 쓸까? 이 과정 중에서 혹시. 그치? 우리가 얘랑 얘를 어떻게 해주는 거야? 얘 용액을 만들기 위해서 잘 섞어주잖아. 그치? 이때 우리는 용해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용해는 잘 섞이는 정도야. 그래서 우리가 잘 섞이는 정도라고 해서 용액을 잘 섞는 정도라고 해서 용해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얼만큼 녹을 수 있냐. 이 설탕이 설탕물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물에다 설탕을 녹이잖아. 근데 이게 그냥 무한정 녹아?
무한정 물에 계속 내가 넣으면 계속 녹니? 아니지. 우리가 어느 양만큼 넣으면 나머지는 녹지 못하고 어떻게 돼? 설탕이 바닥에 깔아앉아 있지. 그래서 어느 일정한 우리가 그 뭐 온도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설탕물을 만들기 위해서 물에 설탕을 섞는데 그게 무한정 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느 시점까지만 딱 넣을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잘 녹아서 설탕물을 만드는데 설탕이 몇 그램 들어가요? 라고 하는 게 용해도라고 우리가 보시면 돼요. 잘 녹을 수 있는 최대치를 우리가 이야기한다라는 거. 그래서 용해도는 근데 우리가 용액을 넣어서 물을 녹여 설탕물을 만드는데 내가 이거를 아까 얘기한 대로 50g 물 50g일 때 설탕을 뭐 10g을 넣어서 녹였어. 그쵸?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200g의 물에서 내가 설탕을 뭐 20g을 넣어서 녹일 수도 있고, 그쵸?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준이 없는 거야. 기준이 없이 우리가 물을 이렇게 녹이면 얘 다르고 얘 다르고 얘 다르고 이러면 우리가 이 용해도가 정확하게 얼마인지를 알기가 어렵잖아. 그치? 그래서 이 용해도라는 거는 기준을 정했어. 기본적으로 온도는 온도를 알려줘요. 온도를 정해줍니다. 그래서 일정한 온도일 때 뭐 20도면 20도, 30도면 30도, 50도면 50도, 일정한 온도일 때 이 용매, 이 녹이는 물질이 용매가 몇 그램이야? 용매를 기준을 정해줬어. 100g. 무조건 100g에 녹을 수 있는 최대 누구? 설탕의 양인 거지. 용질의 양을 우리가 용해도, 얘를 뭐 그램이라고 해도 되고, 근데 얘를 우리가 용해도라고 하는 거야. 용해도는 제일 중요해. 이게 100g이 무조건 기준이 되는 거야. 50g도 아니야. 200g도 아니야. 무조건 나중에 우리 수학도 기준을 주고 환산을 하잖아. 그치? 똑같은 얘기야. 얘도 무조건 뒤에 문제가 나올 때 100g을 기준으로 얼만큼 녹을 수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보는 것을 용해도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근데 용해도는 단위는 없어요. 단위는 없고 그냥 용질의 양이 뭐 용해도가 얼마예요? 그러면 뭐 20입니다. 그냥 이렇게 쓰는 거지. 뭐 20g입니다. 뭐 20 밀리리터입니다. 이런 단위는 전혀 쓰지 않는다라는 거. 그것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용해도에서 기억해야 될 거는 무엇이냐? 용매 100g에 녹을 수 있는 용질의 최대 양이 얼마냐? 이것만 알면 우리는 용해도는 끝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이 최대 양을 넘어가면 녹지 못하고 걔네들이 밑에 가라앉아 있으니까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용해도는 그런 거다라는 거를 일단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고, 교재를 70쪽.
교재는 70쪽이고 혹시 선생님이 이제 교재에 있는 내용도 설명을 하긴 하는데 교재에 있는 내용이 아닌 것들 선생님이 넣으면 정리해서 노트 정리를 하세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이 6단원에서 6단원의 제목이 뭐야? 물질의 특성이야. 그래서 우리가 물질의 특성 앞부분 시험 그 부분은 다 시험 봤으니까 첫 번째 우리 뭐 있었어? 첫 번째 뭐 있었어? 특징. 물질의 특성. 물질의 특성은 뭐야? 그 물질만이 가질 수 있는 고유한 특징이잖아. 첫 번째 뭐였어? 끓는 점. 그쵸? 끓는 점이 있었고 그 다음에 녹는 점이 있었죠. 여기에는 어는 점도 같죠. 또 뭐가 있었어? <laughs> 뭐가 있었어? <laughs> 밀도! <laughs> 밀도가 있고 또 뭐 있지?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용해도. 그치? 이 용해도까지가 물질의 고유한 특성이야. 이건 그 물질만이 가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 끓는 점, 물을 예로 들어볼까? 물을 예로 들었을 때 물은 몇 도에서 끓어? 그치? 얘는 100도에서 끓는 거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어. 그치? 그러면 물은 몇 도에서 얼어?
0,
그치? 0도에서 옵니다. 그치? 자, 그러면 몇 도에서 녹아?
0,
얼음이 녹잖아. 그치? 몇 도에서 녹아?
아니, 에? 0도?
맞아. 0도야. 얘는 녹는 점과 모든 물질은 녹는 점과 어는 점이 같습니다. 자, 결국 물이 얼음이 됐다는 건 뭐야? 고체로 바뀐 거잖아. 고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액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기체가 되는 거잖아. 그치? 이건 우리 1학년 때도 배웠던 거야. 그래서 고체에서 액체로 가는 건 뭐야? 녹는 점이죠. 그리고 액체에서 기체로 가는 건 뭐야? 어는 점이죠. 같아요. 그래서 물은 0도야. 어는 점도 0도고 녹는 점도 0도야. 그렇다고 우리가 0도 됐을 때 그냥 촥 하고 다 녹는 건 아니잖아. 서서히 녹기 시작하는 그 온도를 말하는 거고, 액체에서 기체가 되는, 물에서 수증기가 되는 그 온도는 그것도 이제 끓기 시작한 온도지. 그것도 우리는 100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끓는 점이라고 얘기하죠. 자, 그러면 물의 밀도는 몇이야? 맞아. 우리는 다 모든 기준을 다 물로 설명해 주잖아. 그치? 그래서 물은 밀도가 1이야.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얘보다 밀도가 작냐, 밀도가 많냐, 뭐 이런 걸 많이 보죠. 그 용해도는 달라. 그 물질 넣는 물질 따라 다르기 때문에 얘는 고유한 특성이긴 하지만 우리가 막 몇 그램을 더 넣어야 돼요 이런 거는 온도에 따라서 달라지고, 왜냐면 우리가 찬 물에 설탕을 녹일 때랑 뜨거운 물에 설탕을 녹일 때랑 어느 때 더 많이 녹아?
또,
뜨거운 물에다가 녹일 때가 훨씬 더 잘 녹고 많이 녹지. 그거는 용해도는 온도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야. 그래서 자, 문제를 하나 내볼게. 80도씨에 물이 있어요. 온도는 80도로 정해줬고, 그다음에 물 100g. 100g에 물질 A가 최대 70g 녹았대요. 이 물질의 용해도는 용해도. 자, 뭐라 그랬어? 물 100은 뭐야? 용매야. 그치? 물질 A가 녹았대. 얘는 용질이야. 얘가 최대로 녹았대. 그러면 이 물질의 용해도는 몇일까요? 그치, 70이지. 최대로 이만큼 녹았다고 했으니까 이게 용해도, 녹는 양, 용질이 얼만큼 녹았냐 이걸 보는 거야. 그래서 얘는 용해도가 70이야. 그러면 두 번째, 물이 200g이야. 200g이면 얼마나 녹을 수 있을까요? 그치, 100g에 비례식으로 세우면 되잖아. 100g에 70g이 70이 녹았어, 최대로. 용해도가 70이야. 그러면 200일 때는 몇이 되는 거야? 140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때는 140, 용해도가 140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겠지. 그럼 반대로 물이 50g이야. 물이 50g이야. 그러면 용해도는? 그치, 35가 되겠지. 왜? 100에서 100g일 때 70g 녹았으니까 반 뚝 잘랐잖아. 나누기 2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용해도는 35가 되는 거야. 문제는 이런 게 나온다는 거야. 근데 이런 문제는 너무 쉽게 나오지. 시험 봐서 알겠지만 이런 문제 안 나와. <laughs> 이거는 그냥 기본이야. 기본으로 지금 선생님이 알려주기 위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100으로 친절하게 문제를 설명해주면 되게 좋은데 대부분 100으로 안 나오죠. 100으로 잘 안 나와. 처음부터 아예 문제 그냥 뭐 50g으로 하고 나오잖아. 50g 녹았어. 그 물질이 최대 20g 녹았어. 이거의 용해도는 몇이야? 그러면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무조건 기준이 100g이어야 된다 그랬잖아. 그치? 100g으로 100g일 때 용해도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얘가 최대로 20g 녹았다고 하더라도 얘가 지금 100g이 아니니까 얘를 100g으로 환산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50g일 때 20g 녹았으면 어때? 100g일 때는 몇 g 녹는 거야? 라고 하는 걸 찾아야겠지. 이해했어? 그럼 몇 녹니? 그치? 40 녹겠죠. 그리고 용해도는 이 물질의 용해도는 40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 게 나와요. 이해됐어요? 무슨 얘기인지. 이거는 근데 지금 보면 근데 또 막상 문제 풀면 되게 자꾸 뭐 온도도 눈에 걸리고 <laughs> 자꾸 온도를 내가 보게 돼. 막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이거는 선생님이랑 같이 문제 풀면서 다 알아보도록 할게요.